뇌 근처에 있는 혈관이 이제 문제가 돼서 생기는 깊은 곳에서 유발되는 통증은 저희가 주사 치료를 할 수 없고, 두피 바깥쪽에 있는 신경들을 조절해서 치료할 수 있는 신경들이 많이 있습니다. 후두신경이라든지 측두신경 같은 부분에 주사 치료를 하게 되면 두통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거꾸로 읽는 통증 이야기 통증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통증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는 의학박사 박정근 원장입니다. 오늘은 세상에 이런 부분도 주사치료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보다 좋은 내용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 내용은 이런 부분까지 주사치료로 할 수 있다고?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통증에서 주사치료라고 하는 것은 보통 이제 목 통증, 허리통증, 관절 통증, 요 정도가 보통 알고 계신 주사치료 내용이 되겠고요. 그 부분들을 주로 주사치료를 많이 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질환 중에서도 주사치료가 도움이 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번 시간을 기획했습니다. 이제 제가 하는 여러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증상 중에 가장 큰 것은 이제 두통 치료가 되겠습니다. 우리 머리 부분에 있는 신경을 치료해서 두통을 조절하는 방법인데요. 뇌 근처에 있는 혈관이 이제 문제가 돼서 생기는 깊은 곳에서 유발되는 통증은 저희가 주사 치료를 할 수 없고, 두피 바깥쪽에 있는 신경들을 조절해서 치료할 수 있는 신경들이 많이 있습니다. 후두신경이라든지 측두신경 같은 부분에 주사 치료를 하게 되면 두통 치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신경들을 치료해서 두통에도 주사 치료가 잘 듣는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후두신경 이 부분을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우리가 말하는 어지러움증, 현기증 이런 데 치료에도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다른 부분은 이제 좀 모르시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만성복통 가지신 분들 중에 여러 가지 검사를 했는데 내장기관에는 특별히 문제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는 배에 있는 근육이나 근막이나 인대에 염증이 계신 분들도 간혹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소문이 나서 멀리서 많이 오시는데, 이런 만성복통 환자 중에서 복근 부분에 주사 치료를 해서 빨리 좋아지는 분도 있다는 점을 꼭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스내피 자율신경 조절 주사 같은 걸 이용하면 이제 소화불량이라든지 뭐 두통이라든지 어지럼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자율신경계의 증상도 주사로 치료할 수 있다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통증 클리닉이라고 하면 뭐 목 통증이나 어깨 통증이나 허리 통증이나 무릎 통증이나 이렇게 뻔한 곳 말고 신경치료로 여러 가지 증상들을 많이 치료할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근처 통증 클리닉에 방문하셔갖고 한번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